브레이크 한번 밟아봤습니다. 놓고요. 한 번 더 밟아볼까요? 와우, 춥다. 저 안녕하세요. 매매 전문기업 아트원 대표 엄태건입니다. 자, 드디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들이 계속 출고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 가솔린 시그니처 완전 풀옵션 차량 아트원의 MPV 2번 패키지로 출고되는 차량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차량 금액 6,425만원. 그리고 실내 쪽에 튜닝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외부 쪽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앞쪽에 날렵한 디자인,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과 전혀 다르고요. 그리고 GFRP 재질, 안쪽에는 이솔라 단열재가 도포가 되어 있고 솔라가드 노블레스 Z 썬팅 필름, 그리고 사이드 스텝이 전부 다죠. 자, 실내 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쪽도 깜짝 놀랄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본 차량은 4세대 신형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가솔린 시그니처 완전 풀옵션의 실내 taupe 컬러 인테리어를 선택을 하셨고요. 사실은 보조 모니터가 이제는 없어졌어요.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1열에 메모 컵홀더 2개, 그리고 2열에 2개, 99만원 거금인데요. 자, 그리고 바닥 쪽에는 퀄팅 자수 베이스, 상부에는 라인 매트가 깔끔하게 깔려 있고, 게다가 1열에 디럭스 리무진 시트 새로운 패턴이죠. 아트원의 그린 컬러와 크림 베이지 컬러의 조화고 이 패턴 무늬도 바뀌었습니다. 리무진 시트를 하는 이유, 30mm 이상의 빵빵한 쿠션, 그리고 허리를 잡아주는 버킷과 목 쿠션이 있어서 장거리 운전할 때 피로감을 훨씬 더 덜 수 있다고 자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2열 쪽 MPV 2번 패키지 가정용 9인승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이는 것처럼 도어 scuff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평탄화 및 요트 바닥 그레이 컬러 선택했고요. 앞쪽에는 커버 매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도 역시 디럭스 리무진 시트와 목 쿠션이 있고, 측면 쪽에는 이중 구조의 honeycomb 블라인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순정 하이리무진 주름식 커튼과 전혀 다르다고 설명을 했고요. 상부 쪽에 와우, 너무 화려한 스타라이트를 옵션으로 선택을 했네요. 그리고 센터 및 사이드 쪽에 은은한 ambient 조명, 색상의 변화, 밝기 조절 모두 가능하고요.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하이루프 특징 7개의 금형으로 딱딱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잡소리 그리고 AS 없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4개의 팰리세이드 송풍구를 통해서 골고루 떨어지는 에어컨 바람, 현실에서는 정말 중요하죠. 자, 그리고 앞쪽에 29인치 모니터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삼성, LG 것이 아닌, 즉 홈 버전이 아닌 자동차 전용 29인치 안드로이드가 탑재된 모니터고요. 센터 쪽에 버튼만 딱 누르면은 인산철 보조 배터리가 내재되어 있어서 무시동 상태에서도 2시간, 3시간 동안은 시청 그리고 들을 수 있는 자체 스피커와 웰컴 등이 있는데, 다시 한번 비춰주지만 결코 화려도 합니다. 하지만 아트원에서는 너무 화려한 건 추구하지 않죠. 가장 중요한 거는 잡소리, AS 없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1열 2열 쪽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주시죠. 어떠신가요? taupe 컬러 인테리어, 그리고 바닥 쪽엔 그레이 컬러 요트 바닥, 그리고 그린과 크림 베이지 조화, 이 모든 것이, 그리고 9인승 시트 순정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후석 쪽에서도 설명을 하고 손님이 기다리고 있어서 그래요. 사실은 후석 쪽에서도 설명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후석으로 가시죠. 자, 후석에서 비춥니다. 자, 어차피 번호판이 아직 도착을 안 했네요. 뭐 천천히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B타입 엣지형 하이루프 쪽 보고 있는데, 사실은 뭐 국내 최초, 아마 세계 최초일 것 같습니다. FRP, ABS 그리고 PC 세 가지가 결합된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기타 여러 특장 업체들은 기존 루프 디자인 비슷하게 가는데 아트원의 생각은 다르죠. 이렇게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있으면 당연히 루프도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 그리고 와우, 샤크 안테나가 안 보입니다. 아트원 엣지 타입은 샤크 안테나가 바로 이 ABS 속으로 들어가 있고요. 역시 수신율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즘에 계약 많이 주시는데, 특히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 계약 많이 주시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 아트원의 B타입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금액 차이가 또 많이 난다. 뭐 쌀 이유가 없는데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보다 가솔린 기준 350만 원, 7인승은 더 차이가 난다고 해요. 자, 후석 쪽에서 오픈을 했습니다. 자, 앞쪽에 상부 쪽 다시 한번 비춰주시죠. 은은한 스타라이트 고프로에 잘 담길지 모르겠습니다만 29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 1열에 2명, 2열에 2명, 바닥 쪽에는 요트 바닥, 3열에 독립 시트, 그리고 4열 sinking 시트 위에는 이렇게 3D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자, 그 아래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sinking 시트를 유지하는 경우, 그리고 글로밴 수납함을 넣는 경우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자, 그리고 기아 레드포인트 대신에 지급하는 용품까지 모두 실어 드리고 출고를 할 것입니다. 어우, 춥다. 날씨가 오늘은 영하 10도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래도 추운 날씨에, 그리고 길이 미끄럽습니다. 자, 안전운전 모두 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ARTONE24 채널 통하면은 과연 기아로 계약을 할까 또는 아트원으로 계약할지 고민되시는 분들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똑같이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 사셔서 이렇게 기본적인 작업, 가정용 패키지 MPV 2번, 즉 multi-purpose vehicle 패키지 저희가 만들고 있으니 계속 아트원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